현재 시각 오후 네, 아, 다섯 시 사십이 분. 저 버스가 원래 저 더 구글맵에는 더 안쪽에 들어가서 세우는 걸로 나왔는데 한 십팔 분 걸어서 십팔 분 정도 되는 이 주차장에 세우고 여기가 last stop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늘은 좀 많이 돌아다니진 않아서 덜 피곤한 것 같아서 게스트하우스를 잡았습니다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찍을 때마다 맨날 피곤하다는 얘기를 했네. 근데 왜 오늘은 좀 괜찮은 편이다. 근데 아쉽게 아, 아까 그 그리스가 은근 가게들이 빨리 닫고 역사적인 곳들도 빨리 닫는 편이긴 하네요. 세 시 반에 닫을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저는 그래서 오늘 한, 한 군데, 두 군데 정도는 볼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안에 들어가서 뭐 갈 수 있는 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아마도 그냥 겉, 밖에 나와 있는 유적지, 뭐 개선문, 개선문 하나랑 어, 아리스토텔레스 공원 하나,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 동상이 <laughs> 예, 주변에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그거 한번 보고 그 앞에 바닷가에서 밥 먹으면서 아마 노을이 지는 걸 좀 구경하다가 들어가서 쉬고 내일 아침에 좀 일찍 나와서 화이트 타워나 아니면 그 아타튀르크라는 터키, 터키의 초대 대통령이 있어요. 그 대통령이 이 마을 출신이거든요. 그 생각해보니까 여기 소크라테스도 나오고, 아, 소크라테스란다, 죄송해요. 아, 아리스토텔레스의 고향이기도 하고 그 나중에 터키를 만들게 되는 사람의 고향이기도 해서 그 사람에 대한 박물관이 있대요. 그래서 아마 한번 제가 완벽하게 알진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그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라는 사람이 어, 엄청난 사람이거든요, 사실. 어, 천, 천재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사람이라서, 아, 방금 캐리어 바퀴에 뭐가 걸려가지고 거길 한번 갔다 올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계속 걸어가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아마 가는 동안 뭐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어, 고양이다.
근데 여기는 좀 다른 게 중국어가 여기저기 써 있는 게 보입니다. 와, 씨. 갑자기 더더더더덕 소리가 나가지고 캐리어가 안 끌고, 안 끌려오길래 한번 봤더니 캐리어 밑에가 부셔졌습니다. 어, 다행히 뭐 물건이 새고 그럴 정도는 아닌데 매우 당황스럽네요. <laughs> 이게 야, 이게 뭐 진짜 여행이라는 게 기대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<laughs> 일상다반사지만 상당히 부정적인 이벤트가 하루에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저한테 일어나는 느낌입니다. 아, 이거 일단 짐 갖다 놓고 캐리어를 사러 가야겠네요. 오늘의 첫 번째 미션은 캐리어 사기입니다. 하...